미국 사는 진돗개도리.
안녕하세요. 미국 사는 진돗개 도리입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화면은요, 미국의 한 대형마트 신문 전단지 광고입니다. 여기 보시면 진돗개 같이 생긴 개가 모델 역할을 하고 있죠. 이거를 보고서 어, 진도 아니야? 진도 같은데? 이러면서 반가움을 표시한 사람들이 또 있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꼭 진돗개가 아니더라도 진돗개 비슷한 개가 나와 있으면 진돗개 아니야? <laughs> 이러면서 확인을 하고 굉장히 반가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오늘은 그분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미국에 사는 진돗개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근데 이거 사진은 제가 어떻게 받았냐면 그 동호회, 미국인들 진돗개 키우는 견주들 동호회에서 사진 공유를 부탁드리고 이제 받았어요. 근데 제가 두 견주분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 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제 첫 번째 견주는요. 어, 이분 진짜 진돗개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애착도 많으시고. 근데 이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또 꽤 신빙성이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더블 체크는 아직 안 해봤습니다. <laughs> 근데 일단 그냥 댓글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근데 이분은 이제 진도개와 진돗개의 변별을 알고 계시더라고요. 진도에서, 어, 국가가 진도개로 이제 판명된 개들은, 어, 이제 칩을 넣고선 국가관리 들어가고 천연 기념물로 지정이 되는데, 칩을 넣기 이전의 개들이, 어, 그 분양이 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예. 그래서 자기가 강아지를 그렇게 받았고, 자기가 진도 축제 때 가서 확인을 해본 결과 칩이 있는 개들도, 어, 그 칩을 이렇게 트랜스퍼, 이렇게 바꾼데 new owner한테, 그 새로운 견주한테, 어, 맞게끔 전환이 되면, 어, 해외 반출이 가능하다고 자기가 대답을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그 대신 이제 그 사람 그렇게 되면 칩을 이렇게 전환시키면 천연 기념물로서의 자격이 떨어지고 국가 관리를 못 받는다, 이렇게까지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 되게 많이 알고 있구나. <laughs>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고, 또 한 분은 이제 영국 breeder한테 분양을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영국에서 미국으로 온 거예요, 진돗개가. 근데 그 영국 breeder는 이제 그 제가 봤을 때 장군이의 혈통을 분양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분양하는 개는 진도 섬에서 최초로 이렇게 반출이 된 개다. 정부 승인 받고선 이렇게 홈페이지에 써져 있어요. 그래서 그분이 어, 우리 개는 이러, 이러이러한 경로로 분양을 받았다. 그러면서 사진을 공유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거 저번에 우리가 어떻게 진돗개를 세계화하는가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잖아요. 그때 어, 우리가 막 이렇게 막 진돗개 갖고 막 뭐, 뭐가 진짜니 아니니 이렇게 싸우고 있는 동안 다른 세계의 전문 breeder들이 진돗개를 분양을 해서 세계화 시킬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약간 현실이 된, 음, 그런 사-, 어, 그런 한 예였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은 뭐 한국에서 뭐 이렇게 paperwork 해가지고 정말 이렇게 그 문서 있는 개들 키우시는 분도 계시고, 이제 대부분이 개 고기 공-, 농장에서 이렇게 구조한 개들 많이 키우시고, 그다음에 어떤 한 분은, 어, 이분도 좀 독특해요. 약간 서부 쪽, 미국 서부 쪽에 계신데 자기 그냥 뭐 약간 버려진 개 데려다가 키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는 한국 기사에서 읽은 건데, 그 캘리포니아 엘에이 쪽에서는 진돗개가 파양이 되게 많이 되고, 그다음에 어, 많이 버려진대요. 그리고 유기견 센터에서도 인기가 없는 견종 중에 하나라고 그렇게 이제 읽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사실은 굉장히 슬픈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개들 데려다가 이렇게 키우면, 그러니까 그 진돗개 동호회는요, 정말 감동의 현장이에요. 사람들이 진짜 그렇게 해서 진돗개를 키우는 거니까. 그러니까 진짜 솔직히 여기는 더더욱 뭐 진돗개 순종 이런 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정말 진짜 사랑으로 키우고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진짜 되게 매번 감동 많이 받고, 이렇게 글 사연 같은 걸 읽으면서 울컥울컥 할 때도 많고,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우고, 아, 이런 사람들은 정말 인격의 차원이 다른 사람들이다 이러면서 막 예, 많이 <laughs> 배웁니다. 그래서 제가 솔직히 여기서 이제 실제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막 사람 좋은 사람들 만나면 이제 제가 그냥 마음속으로, 아, 오늘도 나는 또 한 명의 천사를 만났구나. 나도 저런 기쁨을 다른 사람한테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지, 이런 것들을 배우거든요. 어디 나가서 뭐 저한테 되게 나이스하게 대해주는 사람들, 혹은 뭐 차 막 막혀 있는데 양보해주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보면 되게 기분이 좋고 나도 그래야지 이런 걸 배우는데, 그 중에 하나가 또 이 진돗개 동호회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하여튼 사진 보시고 여러분들도, 아, 진돗개도 해외 나가가 있는 친구들이 많구나, 그리고 이 친구들도 그쪽에서 굉장히 많은 사랑받고 자라고 있구나, 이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다른 이야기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도리는 사람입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